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쇼핑메이트 탈패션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품고 있는 낭만은 무엇인가요? 저는 바이커도 락커도 스케이터도 아니지만 오직 낭만으로 즐겨 입는 티셔츠가 있습니다. 할리데이비슨, 구십 년대 롤링스톤즈, 그리고 스케이터들의 수프림과 스투시. 솔직히 그래픽 티는 이런 게 간지죠. 저는 이 서브컬처 문화가 너무 멋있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street, 서브컬처 무드의 클래식한 골프 문화까지 담아낸 그래픽 티셔츠 가져왔습니다. 바로 제이미 웨스트, 할인의 이벤트까지 야무지게 받아왔으니 영상 좋아요로 칭찬해주시고요. 그럼 바로 제품 해체하러 가시죠. 첫 번째, Water Hazard P-Shirt. 일단 이 제품은 해골 손 모양의 rock and roll 사인의 그래픽이 들어가 있습니다. 해골은 팔, 구십 년대 락커들이 즐겨 입던 락 티셔츠에서도 많이 볼 수 있고요. 할리데이비슨 같은 와일드한 바이크를 즐겨 타는 상남자 형님들이 사랑하는 심볼입니다. Rock and roll hand 그래픽 주변에는 아치 모양으로 Be Aware of Hazard 라는 폰트가 적혀 있는데, 이는 골프 칠 때 연못이나 절벽 등 이 지리적 방해 요소에 주의하라 라는 골프 용어예요. 골프웨어 기반으로 시작한 브랜드 제이미 웨스트의 아이덴티티를 잘 녹여냈죠. 앞판은 rock and roll 사인이 hidden pocket에 살짝 가려 위트 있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 위에는 엑스엑스엑스 제이미 웨스트 시그니처 골프핀 심볼을 넣어놓았는데 지루하고 보수적인 골프웨어의 틀을 깨는 브랜드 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골프 칠 때만 입는 옷이 아니라 쿨하게 이 바이크를 타거나 street한 무드로 스타일링하기에도 너무 좋은 제품이죠. 제이미 웨스트 제품이 좋은 점이 이 스포츠웨어 기반이기 때문에 옷이 굉장히 편하고 기능적이라는 사실이에요. 원단은 폴리레이온 혼용의 기능성 원단을 사용했는데 땀에 잘 젖지 않고 cooling 효과가 있는 터치감이 시원한 원단입니다. 실제로 날 쨍한 여름에 골프 칠 때 또는 운동할 때 입으셔도 돼요. 자체 개발한 버튼이나 뒤쪽 티셔츠를 걸어놓을 수 있는 D링까지 달아놓았는데 뭔가 귀엽고 정말 재밌는 디테일이지 않나요? 이런 폴로 셔츠를 어디서 구합니까? 자, 두 번째, Mulligan P-Shirt. 손을 모아 기도하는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데 보자마자 저는 과달루페 성모상의 손이 떠오르더라고요. 사실 이 과달루페상은 종교적 의미보다 미국 street 브랜드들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그래픽입니다. 실제로 스케이터들이 즐겨 입던 뭐 수프림, 트레저 같은 티셔츠에서도 종종 볼 수 있고요. 한때 일본에서 이 바이크를 타며 파티를 즐기는 멋있는 형님들이 만든 마코마리아 같은 브랜드에서도 과달루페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인지 저는 과달루페 하면 이 서브컬처의 섹시함, 쿨함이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멀리건은 골프에서 벌타 없이 첫 샷이 실패했을 때 다시 칠 수 있는 기회를 의미하는 용어거든요. 다시 칠 기회를 준 감사의 의미를 과달루페 손 모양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픽 컬러는 기분 좋은 오렌지 컬러가 들어가 있고 앞판에는 골프공 그래픽을 넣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표현했습니다. 저는 이 골프공 그래픽도 너무 좋더라고요. 할리 타는 형들 제이미 웨스트 입고 골프까지 찌면 진짜 너무 멋있을 것 같지 않나요? 세 번째, 넘버 세븐티투 P-Shirt. 아, 솔직히 이 제품은 그래픽 실물 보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역시나 빈티지 할리데이비슨 티셔츠 또는 street 브랜드의 트레저 같은 브랜드에서 클래식하게 활용하는 불꽃 flame 그래픽을 차용했고요. 골프 기준 타수 칠십이 타의 숫자를 박아놨어요.
폰트도 적당히 둥글려진 이 빈티지 폰트를 사용했고 그래픽 전반적으로 오렌지 컬러로 포인트를 줘서 당시 팔, 구십 년대 미국적인 서브컬처 문화를 담아내었습니다. 칠십이 그래픽은 이 폴로티 말고 일반 반팔티로도 출시되는데 반팔티 소재가 대박이에요. 이게 원단이 소로나 원단인데 만져보면 터치감이 미친듯이 부드럽고 좋습니다. 소로나는 듀퐁사에서 개발한 기능성 섬유로 옥수수에서 추출한 섬유를 폴리와 혼합하여 재탄생시킨 친환경 원단입니다. 기능성 운동복 원단 느낌이 살짝 들면서도 반딱거리는 싼티나는 폴리 기능성 티셔츠와는 차원이 다르게 광택감이 은은하면서 고급스러워요. 면보다 신축성, 복원력이 좋은데 아무리 빨아도 변형이 없고 오래 입을 수 있으니까 이건 돈값 제대로 할 거예요. 그런데 제이미 웨스트 그래픽 티셔츠만 소개해드리긴 너무 아깝죠. 그래서 다음 그래픽 티셔츠 외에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제품 하나 말씀드릴게요. 네 번째, Tactical Pocket Point P-Shirts. 이 제품 역시 소로나 원단으로 제작된 폴로티입니다. 일단 저는 보자마자 컬러와 디자인에 반했어요. 촌스러운 골프웨어 옷에서 볼 법한 일차원적인 그린이 아닌 세련된 연두빛이 도는 올리브 컬러입니다. 너무 멋있고요. 가슴에 올리브와 닮은 이 밀리터리 항공점퍼에 달려있을 법한 포켓이 부착되어 있는데 펜을 꽂거나 지퍼를 통해 카드 및 소지품을 넣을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밀리터리적인 디테일은 헬무트랭, 마르지엘라, 스톤 아일랜드 같은 크리에이티브한 디자이너 브랜드 옷들에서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골프 문화를 담고 있는 이 폴로 셔츠에 밀리터리 포켓을 넣어놓으니까 은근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혁신적이라고 느꼈고 심지어 입었을 때 과하지 않고 웨어러블하기까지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제품은 chino 팬츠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필드 나가서 입으면 포인트가 되면서 멋있을 것 같아요. 가격대가 있지만 솔직히 이거 제 one pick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Half Zip-up Ventilation Stand Collar P-Shirts. 이런 반팔 아노락이 어려울 수가 있는데 장시간 밖에서 골프 치시는 분들은 엄청 실용적인 제품인 거 혹시 아시나요? 골프 치다가 비가 왔을 때 티셔츠의 경우 젖지만 이 제품은 적당히 물을 튕겨내고 체온을 지켜주면서 쾌적함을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원단이 가벼운 나일론에 스판기가 들어가 있어서 활동감이 엄청 편해요. 바스락거리는 나일론 아니고 부드러운 가벼운 원단이라 좋았고요. 안감 등판에 메쉬감을 덧대어놓아 쾌적함을 지켜줍니다. 보시면 옆판이 메쉬로 이루어져 있고요. 등판 날개뼈 부분에 액션 플리츠가 들어가 있는데 통풍까지 신경 쓴 디테일이에요. 팔을 휘저었을 때 늘어나면서 활동감이 너무 좋아요. 만약 제품을 입고 좀 덥다 싶으면 하프집을 열어보세요. 내부 습기를 배출할 수 있고 약간 추울 때는 목까지 올려 입으시면 좋습니다. 또 이 아노락의 장점은 손을 넣을 수 있는 포켓이 있다는 점인데요. 양쪽 손을 넣어도 되고 포켓 입구에 지퍼까지 달아놓아서 골프공을 넣어놓거나 소지품을 보관하기에도 너무 좋아요. 캐주얼하게 입고 다녀도 편한데 주변에 골프 치는 힙한 형 있으면 이거 무조건 선물해보세요. 기능성, 디자인, 퀄리티 너무 귀엽고 예쁜 아노락입니다. 여섯 번째, Detachable Collar Point Stretch Jacket 그리고 Detachable Fatigue Cargo Stretch Pants 입어보았습니다. 제이미 웨스트는 늘 스포츠웨어 기반의 브랜드인 만큼 입었을 때 편안함 그리고 실용성을 염두에 두고 디자인합니다. 그래서 매년 이런 분리가 가능한 detachable 라인이 출시되는데 반팔, 긴팔, two-way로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올해는 좀 더 workwear 무드의 fatigue 팬츠와 자켓이 출시되었어요. 소재는 역시 스트레치감이 있으면서 시원한 코튼 나일론 소재고요. 양쪽 손을 넣는 포켓에 지퍼 역시 꼼꼼히 달아놓았고 주머니 안에 손을 넣었는데 손등 부분에 아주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mesh감이 느껴집니다. 저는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감동이더라고요. 봄, 가을 쌀쌀할 때는 긴팔로 입고 있다가 여름에는 반팔로 분리해서 입어보세요. 등판 ventilation 통풍구까지 넣어놓아 답답하지 않고 바람도 잘 통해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셋업 바지가 있는데 와, 이 바지 전 제품 통틀어서 저는 제 one pick 중 하나예요. 보통 이런 카고 팬츠들이 좀 무겁고 답답한 경우가 많거든요. 반면에 이 바지 입었는데 너무 가볍고 신축성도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원단도 코튼 나일론 혼방에 스판기까지 더해져 터치감이 빈티지한 면 터치감입니다. 근데 생활방수도 돼요. 입었을 때 이 허리 밴딩 벨트와 군데군데 포켓을 넣어 실용성도 좋고요. 밑단 스트링을 넣어 스포티함을 더했습니다. 또 벨트고리까지 넣어 옛날 미국 빈티지 보이스카우트 팬츠가 전 떠오르더라고요. 귀여우면서 한편으로 터프하기도 하고, 근데 또 입어보면 실루엣은 적당히 semi wide fit이라 old하지 않고 트렌디합니다. 컬러도 일반 카키가 아닌 오묘하고 은은한 베이지 컬러예요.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컬러고요. 만듦새, 기능성, 그리고 일상에서까지 즐길 수 있는 이 트렌디하고 캐주얼한 스타일을 한 번에 다 갖춘 밀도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자, 테크니컬한 기능성 옷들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여름 휴가철 다가오는데 골프 여행 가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죠? 이 여행 갈 때 입기 좋은 제이미 웨스트 리조트룩 제품군도 눈에 띄어서 말씀드릴게요. 일곱 번째, 제이더블유지씨 레터링 오픈 카라 셋업 셔츠, 그리고 One Tuck Wide Set-up 쇼츠, 하와이안 셔츠풍의 오픈 카라 셔츠와 통이 풍성한 편안한 실루엣의 반바지입니다. 원단이 통풍이 잘 되는 리넨 터치감의 코튼 원단인데 약간 두꺼운 모시옷 같은 느낌도 들고 시원하면서 빈티지한 질감이 예술이에요. 고급 골프 리조트 클럽 유니폼 같기도 하고 오가닉한 무드의 셋업이라 날씨 좋은 날 여행 가서 입고 싶은 제품입니다. 셔츠는 제이미 웨스트 Join the Club 이라는 자수가 필기체로 빈티지하게 놓여있고요. 바지 역시 슬리퍼를 끌고 다니며 여행지에서 프리하게 입고 다니기 좋은 풍성한 핏의 반바지입니다. 이런 게 휘뚜루마뚜루죠. 같은 원단으로 여덟 번째 클럽 블레이저와 One Tuck Wide String 팬츠 셋업을 입어봤는데 블레이저라는 제품이 스포츠 팀복에서 유래한 제품이거든요. 로잉 경기나 골프 경기에서 실제로 이 팀복으로 블레이저를 많이 입습니다. 그래서 블레이저의 또 다른 이름이 이 스포츠 자켓인 셈이죠. 제이미 웨스트 클럽 블레이저 자켓은 클래식한 쓰리 버튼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요. 포켓이 특이한데 안쪽으로 물건을 넣을 수 있고 바깥쪽 플리츠 입구 부분으로도 가벼운 카드나 손수건을 넣을 수 있도록 구성해놨어요. 뒤쪽 자켓을 걸 수 있는 D링을 넣어놓았고 안쪽 솔기 부분들을 깔끔하게 싸서 마감하고 전반적인 테일러 자켓의 완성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퀄리티 좋아요. 입었을 때 가볍고 시원하고 빈티지한 자켓 찾으시면 딱이고요. 이 X 심볼이 마치 부토니에를 꽂은 것 마냥 재미있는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바지는 클래식한 chino 같은데 허리 옆쪽에 밴딩을 잡아놓았고 밑단에 스트링까지 달아놓아 스포티한 요소를 더했습니다. 이런 한 끝이 재밌으면서 입었을 때 이 편안함을 더해주는 요소라고 생각해요.
여름에 휴가 가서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하며 리조트룩 입고 품격있게 데이트를 즐기고 싶다 하시면 이 옷 제격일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마지막 마무리 지을까 하다가 진짜 쿨한 windbreaker가 하나 있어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아홉 번째 number nine High Neck Packable Windbreaker. 화이트 컬러의 신축성 있는 가벼운 나일론에 기분 좋은 쨍한 red printing이 들어가 있는 windbreaker, 빨간색 piping 띠가 저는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화이트 레드 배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유는 빈티지하면서 힙하고 쾌청하면서도 촌스럽지가 않잖아요. 제이미 웨스트 제품은 완전 새빨강도 아니고 약간의 오렌지빛이 도는 다홍색 레드인데 그래서 더 빈티지한 자켓의 무드가 느껴져서 좋았고요. 재밌는 게 이 부분이 이 reflective 반사 프린트라 이 플래시가 받았을 때 밤에 빛을 반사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입어보면 일반 바람막이보다 신축성도 좋고 가벼워서 엄청 손이 많이 가실 거예요. 너무 유치하지 않은 멋있는 windbreaker 찾는 분들은 이 제품 경험해보세요. 원단 편하고 마음에 드시면 셋업으로 바지까지 함께 가셔도 좋습니다. packable이라 휴대하기도 좋겠네요. 자, 오늘 이렇게 제이미 웨스트의 다양한 제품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 선물로 너무 예쁜 제이미 웨스트 모자를 가져왔거든요. 먼저 칠십이 retro mesh cap, 이거 너무 귀엽고 그냥 티셔츠 반바지에 이 모자만 써도 힙해질 것 같아서 골라봤고요. 그리고 제이더블유 Patch Full Mesh Cap도 눈에 띄었는데 풀 메쉬 제품이라 시원하면서 썼을 때도 편하고 그레이 컬러 역시 약간 하늘색의 쿨한 느낌이 들어서 여러분께 선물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영상 시청 후 댓글 달아주신 분들에 한하여 다섯 명 뽑아서 선물 드릴 예정이고 꼭 선물 받지 못해도 가격 대비 완성도 퀄리티가 워낙 좋은 브랜드라 한 번쯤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모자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제가 최근에 대두 모자 추천드린 적 있잖아요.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육십오인 제가 위로받고 울컥했습니다. 위 메쉬 캡 제품들은 이 대두 모자까지는 아니에요. 오십구, 육십 호 분들까지 쓰실 수 있고요. 지금 제가 창에 띄워드린 제이미 웨스트 자수 모자들 한번 써보세요. 깊이감도 푹 들어가서 좋고 둘레도 남아서 저는 너무 반가웠습니다. 알고 보니 이 피팅 보시는 디자이너분이 육십이 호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 말 듣고 동질감 느껴서 브랜드에 더 애착이 생겨버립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이미 웨스트와 함께 기분 좋은 봄, 여름 맞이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탈패션이었습니다.